네, 두 번째 순서는 반도체 쪽 얘기입니다. 노태민 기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제하고 오늘 해서 SK하이닉스 기사가 쏟아졌습니다. 그죠?
SK하이닉스 실적 발표도 있었고요. 어제 좀 늦게 나와서 퇴근 늦게 했는데 <laughs> SK하이닉스 이제 추가 투자 발표가 있었습니다.
네, 어제. 그러니까 오늘 컨콜을 앞두고 미리 이제 투자 계획만 떼서 발표를 한 것 같은데, 보도 자료를 낸 것 같은데, 일단 뭐 실적이 오늘 아침에 나왔는데 잘 나왔죠?
네, 맞습니다. 네, 굉장히 잘 나왔어요.
네, 간략하게.
예상보다 훨씬 잘 나왔고, 약간 1분기 매출이 12조 4,296억 원 했거든요.
네.
지난해 이제 전년 동기 대비로 비교하면 144% 증가했고요. 지난 분기랑 비교하면 이제 10% 증가한 수치인데 영업이익이 2조 8,860억 원입니다. 이제 전분기 대비로 734% 증가한 수치거든요.
7.3배 늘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사실 지난 4분기에 많이 안 나왔으니까 이거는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 급격하게 좋아지고 있어요.
그렇죠.
정말 급격하게 좋아지고 있고, 이거를 보면 이제 D램뿐 아니라 낸드도 정말 올라오고 있다.
네.
그러니까 오늘 이번 컨퍼런스에서 좀 특이했던, 좀 놀랐던 점이 하이닉스가 낸드 흑자 전환을 했다는 점이 좀 공식화했습니다.
네. 그거는 이제 공식화한 거죠.
그러니까 하이닉스도 좋으면 삼성은 더 좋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쪽은 낸드 1등, 그쪽이 낸드 1등이니까 여튼 그 정도고요. 제품별로 나눠 보면 D램에서 한 61% 매출이 나왔고 낸드 35% 정도 매출이 나왔는데, D램뿐 아니라 낸드와 같이 매출이 성장하고 있어요.
네. 네. <clears throat>
약간 지난 3분기에 낸드 매출이 3조 2, 전분기에 3조 2,787억 원 나왔거든요.
네.
근데 올해 1분기 매출이 낸드 쪽만 매출이 한 4조 3,300억 원 나왔습니다.
1조 늘었네. 1조 1,000억, 1조 500억 정도.
1조 늘었어요. 1조. 에. 와,
낸드가 생각보다 좋네요.
저 깜짝 놀랐어요. 예.
원래 한 2분기 정도에 약간 upturn 정도 되지 않을까 이 얘기 했었잖아요. 그죠?
1분기부터 계속해서 기사가 나오긴 했습니다.
네.
ESSD 쪽 중심으로 해서 빠르게 개선되고 있다.
그렇죠, 그렇죠.
ESSD 가격이 많이 올랐다. 이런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었는데 이 정도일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네. 뭐 하여간 어닝 서프라이즈고, 뭐 긍정적인 뭐 기대는 했지만 기대 이상의 성과를 낸 건데, 자, con call도 꽤 길게 했어요.
맞습니다. 낸드 아까 ASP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ASP가 낸드가 bit growth는 flat했고요.
네. ASP. 네. 네.
QOQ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이제 ASP는 30% 이상, 네, 30% 이상 늘었다고 합니다.
전분기 대비. ASP가 엄청 늘었구나.
엄청 늘었습니다. D램 같은 경우에는 bit growth 10% 중반대 하락했는데 이제 QOQ로 이제 ASP는 20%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네. 네. 음,
이거는 B램 bit growth 줄어든 거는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HBM 영향도 있을 거고요. HBM이 잡아먹는 게 많고 뭐 그런 뭐 수율이 좀 기존 D램보다 떨어지는 그런 영향도 있을 거고 migration 영향도 있을 겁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migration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 영향도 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뭐 낸드는 확실히 감산 효과를 톡톡히 봤어요. 그죠?
네, 감산 효과도 톡톡히 맞고 이제 시장 수요도 이제 본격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시장 수요도 조금 살아나는 것 같고. 음, 음. 콩콜에서는 또 주목할 만한 부분, 저 대목이 뭐가 있었어요?
오늘 콩콜은 정말 다들 한번 저희 전문 올리니까 다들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는데,
전문도 상당히 많은 분들이 지금 저희 사이트 와서 보고 계시던데.
오늘은 정말 주옥 같은 <laughs> 이야기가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laughs> 자, 간략하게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천천히.
반도체 <laughs> 약간 뭐 일단은 제가 처음에 뭐 그냥 타임라인별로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이제 SK하이닉스가 이번에 메모리 시장의 경우에는 AI용 수요 강세가 계속되는 가운데 우호적인 수급 환경으로 인해 업계의 수익성이 개선되며 본격적인 회복 사이클에 진입했다라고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음, 음, 음,
이제 호황기에 들어왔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아직 AI 쪽이 많이 좋은데 하반기부터는 PC나 모바일, 일반 서버 등 같은 이제 전통적인 애플리케이션까지 좋아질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음. 그러니까 호황의 초입에 들어섰다, 이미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정점은 아닌 거고.
맞습니다. 네.
네. 그다음, 네.
피크가 아니란 거죠. 네. 공급에 대해서도 설명을 했는데 업체의 점진적인 가동률 회복에도 불구하고 이제 HBM 등 프리미엄 제품 생산을 중심적으로 먼저 하다 보니까 일반 D램 제품의 경우에는 이제 생산이 제한되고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업계 전반으로 재고 소진이 가속화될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가격 환경은 뭐 2024년 메모리 시장 가격 환경 지속, 이런 우호적인 가격 환경이 지속될 거고 2024년 메모리 시장 규모는 과거 호황기에 버금가는 수준에 도달할 것이라고 이렇게 자신감까지.
음. 올해 메모리 시장이 호황기에 근접할 거다.
네. 호황기, 네, 근접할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상당히 아주 긍정적인 전망입니다.
네, 제가 반도체 출입하고 나서 가장 <laughs> 긍정적인.
그러니까, 네. 뭐, 요 근래 이 정도의 뭐랄까, 긍정적, 낙관적 멘트가 나온 적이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뭐 지난해만 해도 <laughs>
바닥을 지났네, 안 지났네 하고 있었죠.
맞습니다.
네, 네.
바닥만 기다리고 있었죠. 근데 이렇게 갑자기 긍정적으로 얘기하니까 정말
음, 음. 그러니까 뭐, 간략하게 이제 중간 요약을 하자면 HBM 수요가 워낙 많아서 그 원래 만들는 D램은 저기 거기가 약간 저 capa가 좀 부족하고 그러다 보니까 재고 물량에 대해서 수요가 계속 있다 보니까 재고도 점점 좀 줄어들고 있고 음, 그러니까 그렇게 될 경우에 이제 가격도 ASP도 올라갈 거고, 아주 선순환의 구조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줄어들고 있고요. 뭐 하반기 되면 더 빠르게 가속화될 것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죠?
저희 입장에서는 선순환인데 이제
아니 뭐 우리 입장이 아니고 하이닉스 입장이지.
CSP 입장에서는 이제 많이 사놨어야 되는데 좀 더.
그러니까.
<laughs>
자, 그런데 이제 일각에서는 또 이게 너도 나도 HBM을 하니까 HBM 공급 과잉 아니겠냐. 투자도 많이 하고.
그런 우려가 있었죠. 이제 원래는 SK 하이닉스가 이제 HBM3 시장을 거의 장악하고 있다시피 했으니까 이제 마이크론이나 삼성전자가 이제 후발주자로 들어오고 공급한다는 소식 계속해서 들려오니까 HBM까지 공급 과잉 오는 게 아니냐.
네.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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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거 뭐 반짝 좋았다가 이거
네, 맞습니다.
뭐 지금 뭐야. 시장에서 넘쳐나가지고 가격 뚝 떨어지고 이렇게 된 거 아니야 그랬는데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했어요?
네. 거기에 대해서도 입장을 좀 굉장히 명확하게 밝혔어요.
음,
이제 HBM 시장은 여전히 AI 성능 향상을 위해서 이제 매개 변수라든지 뭐 모델 확대 그리고 AI 서비스 공급자 확대 등으로 급격한 성장을 지속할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현재 이제 상당수의 기존 고객들, 뭐 엔비디아를 비롯해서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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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잠재 고객들과 2025년과 그 이후 장기 프로젝트를 논의 중이다라고.
아, 2025년이니까 내년이네.
내년도 그렇고 뭐 그 이후라고 얘기를 하는 거 보면 HBM4죠.
그 이후까지. 어, 어,
26년부터 HBM4 한다고 해서 뭐 25년 후반 얘기도 있긴 한데 HBM4도 지금 논의 중이다라는 걸 이제 컨퍼런스 콜 중간에 좀 시사를 했습니다.
음, 음. 올해, 작년에 이제 컨콜에서 올해 솔드 아웃이라고 했고, 그 2020, 작년엔 기준으로 2025년 이후에도 이런 기조가 유지될 거라고 했는데, 이걸 또 재확인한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솔드 아웃이 계속될 거다. 이런 식으로 저 시그널이 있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건데.
네. 그렇기도 하고요.
네.
CAPEX도 계속해서 고객들과 논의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CAPEX 자체를 고객의 선수금을 받아서 이미 한 것이기도 하고요.
음, 네.
엔비디아 선수금 받아서 하이닉스가 투자했죠.
네네.
TSV 라인.
음, 음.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개별 제품군에 대해서 뭐 따로 얘기한 거 있어요?
16단 제품에 대해서 12단도 하고 16단 제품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는데, 일단 12단 제품 먼저 말씀드리면 12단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아니라고 합니다.
네.
올해 공급되는 거는 HBM3 12단은 내년부터 공급될 거고, 올해는 8단 중심으로 공급될 거라고 했습니다.
올해는 8단? 음. 삼성은 이거 만들어 개발했다고 하고 하반기에 공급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나왔는데 일단 고객 수요가 8단 중심이래요.
음, 음. 아직은 시장의 주류는 8단이다.
네, 아직은 8단 중심이고 뭐 엔비디아겠죠.
<laughs> 뭐, 그렇지.
<laughs> 엔비디아가 8단을 원한다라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고, 본격적으로 12단 같은 경우에는 내년 정도에 이제 본격화될 것 같다라고.
네, 네. 음, 음. 네, 정도야. 삼성이 이제 거기서 이제 틈새를 노리는 거죠.
맞습니다.
우리는 12단부터 해줄게.
뭐, 아니 근데 12단이 유리해요. 본인들은 TCNCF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그쪽이 조금 더 유리합니다.
음, 음, 음.
그리고 16단 제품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는데 이게 계속해서 얘기가 많았어요.
네.
MR 머프로 갈 것이냐, 하이브리드 본딩으로 갈 것이냐.
그렇죠. 음,
저 지난 4월 초에 출장 갔다 왔을 때만 해도 그 하이닉스 발표 들었을 때 거기서 two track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근데 지금 한 3주 지났는데 오늘 갑자기 <laughs> MI MOF로 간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laughs> 저 굉장히 당황스러운데.
16단도 기존대로 MOF 방식으로 간다.
네. 맞습니다. MI MOF로, Advanced MI MOF라고 회사 내부에서는 부르는데 Advanced MI MOF로 간다라고 이제 확정적으로 거의 얘기를 했는데 뭐 그러면 con call에서까지 얘기했으면 뭐 거의 가는 거죠. 네.
그렇겠죠. 삼성은 어때요?
삼성은 아직 two track입니다. 삼성은 제가 아직 파악하기로는 two track이고 근데 하이닉스가 MI MOF로 가면 그 단가 때문에 결국은 삼성도 NCF로 가야 돼요.
네. NCF 가고 하이브리드 bonding은 좀 더 밀려주는.
네. Hybrid bonding은 이제 5세대, 뭐 4세대, 뭐 좀 더 HBM5나 HBM4E 정도까지 밀리겠죠.
아까 뭐 잠깐 얘기했지만 HBM 수요가 워낙 세서 일반 D램은 사실 이제 뭐 시장 수요에 맞춰서 생산을 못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 아니에요?
네. Shortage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네.
아직까지 shortage가 있는 것 같지는 않고, 예, 현재 선단 D램의 경우에는 HBM 생산은 그러니까 그 1B죠.
아직까지는 없고. 네.
1B, 1A, 그래서 삼성은 1A인데 닉스는 1B로 하는데 선단 D램의 경우에 HBM 생산이 최우선적으로 지금 투입되고 있거든요.
네.
근데 HBM 같은 경우에는 일반 D램 대비 die 크기가 2배입니다.
네.
웨이퍼 같은 웨이퍼로 찍어내도 훨씬 더 적게 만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훨씬 더 많은 웨이퍼 capa가 필요한데 이게 지속이 되면 D램에도 그 일반 D램 DDR5 쪽에 이제 shortage가 올 수 있다라는 이런 가능성을 좀 언급을 했고, 뭐 이게 하반기에는 좀 그럴 수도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하반기에 PC나 스마트 쪽 응용표에서 좀 이게 좋아지면 서버나 그쪽에서 좋아지면 이들 제품이 공급이 좀 제한되면 또 가격이 오르겠죠. 그런 상황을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즐길 수 있는 여유가 생길 수 있겠네요. 그때쯤에는.
아, 지를 수 있는, 아, 즐길 수 있는.
아니, 즐길 수 있는. HBM은 계속 좋은데 이쪽에서도 칩 달라, 칩 달라 이렇게 하면.
국내 소부장업계에서는 벌써 축제 분위기입니다.
그러니까 아니 그 장비나 이 부품 소재단에서는 야 이제 드디어 2년 굶었는데 터지는구나 이런 생각이 있었고.
<laughs> 끝났다. <laughs> 어제 오늘 전화를 많이 받았는데 와 이제 드디어 본격화 이제 시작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꽤 계셨어요.
네. 아, 아.
아, 이제 공급 준비를 좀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신 분도 꽤 있으셨고,
자, 낸드 쪽이 예상보다 빨리 좋아졌다 이렇게 제 느낌에는 그렇게 받아들여지는데 낸드 쪽에 대해서는 컨콜에서 뭐라고?
낸드에 대해서는 그 우리가 알다시피 ESSD, Enterprise SSD 중심으로 지금 업황이 좋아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근데 이제 enterprise SSD 수요 증가한 거는 이제 AI 시장 확대에 따른 on-premise 고객 수요 증가 때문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떤 거였냐면 AI 어떤 생성형 AI 뭐 이미지나 뭐 영화, 그 영상 이런 게 많아지다 보니까 저장해야 되는 그런 수요처가 많아서 증가하는 거라고 좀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그것보다는 그 AI 기술이 추론으로 이동하다 보니까 이를 이용하라는 개별 기업이 기술 보완이나 customize 하는 그런 이제 니즈 때문에 on-premise를 구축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체 서버를 구축하려고 하기 때문에 SSD 지금 수요가 지금 빠르게 늘어난 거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서버 증설에 대한 수요가 늘고 난다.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요가 지금 빠르게 늘고 있는 거죠.
어,
on-premise 자체에 대한 거예요.
음, 음,
기존에는 클라우드 서버를 이용을 했다면 자체를 이용해야 되는 거죠.
음. 또 다른 얘기는 또 있었어요?
솔리다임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는데 솔리다임이 ESSD 하거든요.
솔리다임.
그 QLC 기반 ESSD 여기를 좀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대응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네네네. 네. 음,
다렌 팹에 대해서는 네.
RN.
앞으로 enterprise SSD 시장 수요와 지정학적 상황 그리고 본사 공간 운영 계획 등 모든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이제 앞으로 이제 활용 방안에 대해서 좀 고민해 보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 이거는 좀 올해 하반기 가면 이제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음, 네. 음,
당장 내년 상반기에 인텔에 잔금 납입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2차 잔금 납입하고 이제 그러면 이제 모든 이제 운영권을 양수해 오는 건데
네.
좀 기대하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국내 value chain으로 바뀌는 게 아닌가.
다른 팹은 국내로 들어와서 그쪽.
아니요, 원래 다렌팹은 계속 운영하는데 다렌팹의 지금 소재나 부품 장비들이 SK하이닉스 value chain과 상이합니다.
네. 아, 네. 아, 원래 인텔이 갖고 있던 데니까.
네, 맞습니다. 지금 운영권은 아직도 인텔이 가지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아직 상이에요. 여기를 공급하려는 기업들이 꽤 많습니다. 네.
그렇겠구나.
올해 하반기부터는 이게 좀 이야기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하여간 뭐 실적이 워낙 좋으니까 이런 것도 있고 또 그런 실적이 좋다는 자신감에서 어제 또 뭐 되게 이례적으로 투자 계획도 별도로 발표를 했어요.
청주 M15X에 대한 활용 방안이 드디어 나왔는데 이게 계속해서 이야기가 많이 나왔어요.
음, 낸드냐 디램이냐 뭐 얘기가 많았죠. 지난 한 2년 동안.
네, 맞습니다. 낸드냐 디램이냐 얘기도 많았고 HBM <laughs> 이제 HBM 하냐 뭐 그런 얘기도 많이 나왔는데 저희도 몇 번 썼어요.
하냐 뭐 맞아요.
<laughs> 저희는 이제 HBM 한다라고 이렇게 썼었는데 M15X에 D램 생산을 하겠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네. 어제 발표했고, 네.
네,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는데 여기서는 D램뿐 아니라 TSV 라인까지 같이 깔릴 것 같아요.
음,
TSV 라인까지 같이 깔아서 HBM 생산을 같이 할 것 같은데 기존 이제 TSV capa 이런 것들을 고려해 보면 M15에도 지금 증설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M15만으로는 부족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M15X에서도 할 확률이 꽤 높은 걸로 지금 업계에서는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또 더 늘린다. 음, 음, 음. capa는 어느 정도로 생각해요?
Capa는 월, 그 D램 capa 말씀하신 거죠?
네네네.
D램 capa는 월 10만 장, 최종적으로 월 10만 장 정도로 늘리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최종적으로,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20조를 투자하겠다고 했잖아요.
네, 최종적으로. 네.
그러니까 지금 공사비, 그러니까 M15X는 5조 3천이고, 장기적인 게 언제까지를 의미하는지 모르겠지만, 뭐 계산해보면, 뭐, 한 펩 두세 개 더 지을 capa 아니에요?
5조 3천억. 네. 맞습니다.
이 정도면? 20조면?
아, M15X에만 20조.
예, 아, M15X에만, 장비까지 다 해서 그렇구나.
네, 그러니까 장비까지 다 사고, 네, 클린 룸 하고 이런 거 해서요.
저 차세대 디램도 한다면서, 여기서.
여기 근데 이제 타임라인을 고려해 보면 지금 1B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원비.
근데 내년 여기 준공이 25년 11월 1월이에요.
내년 1월, 11월.
네, 내년 11월이요. 11월인데 이 타임라인을 고려해 보면 1C나 차세대 D램입니다.
네.
지금 1B가 지금 굉장히 그 메인 D램인데, 메인 상품인데 이거를 내년 한 상반기쯤 되면 시장에 좀 1C가 많이 나올 거예요.
음, 네.
그리고 이거 타임라인들을 고려해보면 1D는 아닐 거고 이제 거기서 생산하는 거는 1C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네. 음,
업계에서도 1C다라고 이렇게 보고 계신 것 같고, 그거를 어떻게 하느냐에 좀 다를 것 같은데, 1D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제가 들은 걸로는 1C 확률이 높다라고 이렇게 보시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하여간 장비 업계에서 기대가 엄청 크다. 이제 드디어 <laughs> 이 뭐랄까 낙수 효과가 이제 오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이제 막 이제 들썩들썩 하고 있죠.
D램 쪽 선단 쪽에 넣는 장비 회사들의 기대감이 굉장히 큽니다.
아무튼 그 이제 앞으로 지금 이제 어제 이제 투자계획 발표를 했으니까 앞으로 이제 장비 단에서 장비나 저기 단에서 수주 공시가 이제 계속 나올 수도 있을 거예요.
네, 맞습니다. 본격적으로는 한 올해 하반기 정도부터 한 9월 정도부터는 이제 PO가 나올 거라고 이런 식으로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그리고 관련해서 뭐 좀 논의가 이미 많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미 다 저기 구두 발주나 구두로 얘기는 했겠죠.
네. 네.
우리 이렇게 할 거니까 주요 저 공급망에 속해 있는 업체들한테는 다 얘기했겠지.
<laughs> 맞습니다.
약간 뭐 실적이 워낙 좋아서 다음 주 30일인가요? 삼성전자?
네, 30일입니다.
삼성전자가 다음 주 이제 세부 사업부별 세부 실적을 발표를 하는데 그때도 기대가 큽니다. 그죠? 좋을 것 같고,
CAPEX가 사실 저는 제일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좋을 것 같고 하여간 그런데 아무튼 뭐 반도체 업황이 근 한 2년가량 죽을 쓰다가 <laughs> 드디어 이제 올해 1분기를 시작으로 해서 호황의 초입에 진입을 했고 이 호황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모르겠지만 아직 피크는 멀어 보이고 그죠?
<laughs>
뭐 호황은 길게 갈수록 좋죠.
뭐 업계에서는 좀 호황이 좀 길게 갈 거다라고 이렇게 희망 섞인 바람을 <laughs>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뭐 하이닉스 입장에서는 뭐 2분기도 더 기대될 것 같고, 그죠?
네.
뭐 앞으로도 더
<laughs>
긍정적이고 희망적이고 밝고 그런 뉴스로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네, 잠시 쉬었다 오겠습니다.